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뭐하러 오셨어요?
염색하러 왔어요.
누구한?
키노쌤, 키노쌤 등장해주시죠.
싫어요.
키노쌤, 여기 봐봐요.
앉으니까 졸려. 벌써.
머리 자르면서 잘래요?
자른다고요?
네.
아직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어요. 얼마 됐어요?
아직 한 달 안 됐어요.
아, 요 정도? 요 정도 돼요. 근데 얘는 많이 밝은 거 아니에요? 음,
엄청 밝죠?
음, 그치.
중간 과정. 거머리다.
거머리?
이 잘 안 돌아가.
Hold me close till I get up. Time is barely on our side. I don't wanna waste what's left.
있어요. 갈색과 컷. <laughs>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여러분, 저희 이름은?
제 자전거를 소개해요. 티티카카. <laughs> 티카티카.
<laughs> 티카티카. 분호쌤이 어디 갔을 때 저희가 티카를 봐줬죠?
아, 캄보디아?
<laughs> 맞아요.
정말 본 거 맞나요? 본 거 맞나요? <laughs> 사진만 보냈던데.
베리쌤이, 베리쌤이 봐줬어요.
편집해서. 맞아요. 근데 처음에 사기쳤잖아요. 본 것처럼. 그쵸?
사실 한 번은 봤어요. 진짜로 가서.
음, 음. 맞아. 좀 달라진 사진 보냈어요.
음.
감동.
감동. 저희 이제 키노쌤이 <laughs> 키노쌤이 맛집 김밥을 찾았대요.
머리 예쁘다. 이름은 두부김밥.
부부김밥.
조미료를 일체 사용하지 않아요.
역시 자연의 맛을 좋아하는 키노쌤.
<laughs> 전 자연인이거든요.
<laughs> 자연인 사진.
그러면 김밥집에서 봐요. 안녕.
The storms we chase are leading us, and love is all we'll ever trust. Yeah, no, I don't wanna waste what's left. And on
뭐 하시는 거
신나서요. 이백삼십오.
에이에스엠알인가요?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and on and on we'll go.
마지막 떡볶이에요. 배부르다.
Let's go.
도착했어요?
네. 우리 은호쌤도 보여요.
무서워.
우리 지금 자전거 타고 한강 가고 있어요.
오 분이면 갈 것 같아요. 오!
<laughs> 아, 시원하다.
일본 느낌이야.
어디죠? 직진?
On we'll go. Along the way, melody played.
강아지 풀이에요.
No, I don't want no rest.
네, 빨래예요.
우와, 귀엽다.
Echoing around these walls, fighting to create a song. I don't wanna miss a beat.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And
도착했습니다.
<laughs> 도착하자마자.
너무 힘들었어요.
설빙. 안 녹았나?
와, 이렇게 설빙을 포장해줬어요.
뭔가 되게 여름에 완전 놀러 온 느낌이야.
어,
계곡 같은.
좋아요.
하지만 숟가락이 왜 하나밖에 안 보일까?
응? 아니, 이게 뭔 일이죠?
이 새끼들이.
있어? 저기 있는 것 같은데?
좀 이거 신고 가요.
다행이다, 여기 근처에 있어서. <laughs> 저기 길목에 떨어뜨렸으면 대박.
다행이에요, 정말.
이게 하나로 사이좋게 나눠 먹을 뻔했네.
And on and on go.
짠. 이건 뭐지?
오프 망고 그 소스? 음, 망고 냄새가 나요.
와, 너무 진하다.
응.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and on and on we'll go.
여기는 무슨 대교죠?
드디어 한강이에요. 오늘은 며칠이죠?
이십육 일.
팔월 이십육일 기념비적인 날입니다.
왜 기념비적이죠?
왜냐면 제가 한강을 계속 오고 싶어 했는데 이렇게 자전거 가, 타고 같이 오는 사람이 거의 없었거든요.
근데 제가 맞았죠?
한 번 와본 적이 있었는데 패션 테러를 하셔가지고
<laughs> 안구 테러했죠?
음, 그때는 힘들었어요.
형광옷.
맞아요.
증거사진. <laughs>
오늘은 너무 좋아요.
오늘은 화이트를 입고 왔어요.
Black and white.